지난 삼월 십일일 시작으로 삼십일일까지 총 오 차수에 이르는 다이아몬드 인비테이셔널이 진행됐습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먼저 해가 뜨는 나라이며 태고의 자연을 지닌 아름다운 피지가 이번 다이아몬드 인비테이셔널의 장소였는데요. 참가한 에이비오들은 남태평양 최고의 리조트로 꼽히는 인터콘티넨탈 피지 골프 리조트의 스파에서 묵으며 전 일정을 소화했다고 합니다. 이번 피지 다이아몬드 인비테이셔널은 다양한 액티비티를 자유롭게 선택하여 즐길 수 있었던 것이 특징인데요. 골프와 사막 투어, 클라우드나인, 나부아강 래프팅, 스카이다이빙 등 다양한 액티비티가 진행되었습니다. 또한 비즈니스 세션을 통해 한국 암웨이 비즈니스 전략 및 업계 동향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히 이번 피지 다이아몬드 인비테이셔널엔 에이비오들을 위한 특별한 선물도 준비되었는데요. 전문 사진작가가 여행 중 촬영한 사진을 바탕으로 제작된 나만의 엽서와 커플 앨범을 통해 피지를 기억하고 추억할 만한 기념품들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여행으로 인해 인생이 바뀌었다는 리치 디보스 공동 창업자의 말처럼 이번 피지 다이아몬드 인비테이셔널이 에이비오들의 인생에 큰 전환점이 됐길 바랍니다.